I could stay like this, forever following you. Just don't get too
삼월 십일 웰리힐리파크 폐장빵 타러 왔어요. 올해 날씨가 많이 따뜻하면서 폐장이 조금 빨리 찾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폐장빵 타러 왔는데 보면은 지금 알파 쪽은 리프트가 중단이 됐고, 알파 뭐 슬로프 아직 눈 살아있고 뭐 파크도 살아있는데 날씨가 따뜻해서 폐장됐기 때문에 이용할 수는 없어요. 파이프 아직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타면서 한 번씩 열려있는 슬로프 파이프 한 번씩 타면서 오늘 폐장빵 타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즌 마지막 라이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정상에 왔는데 에스 원, 에스 투 코스 있는 쪽 슬로프는 지금 폐장이 돼서 이제 이용할 수 없게 돼 있고, 자, 에코 리프트 멈춰 있어요. 챌린지 리프트도 오, 운행을 안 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 폐장빵 라이딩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의 폐장빵 라이딩 메이트는 자, 보타랑 김호준 선수. 자, 오늘 보타랑 김호준 선수 폐장빵 찍는다고 해서 저는 보타랑 김호준 선수를 찍으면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최정상 쪽에 상단부는 눈이 굉장히 <laughs> 네. 눈이 되게 좋아요. 스프링 눈도 아니고 파이프 상태는 관리를 안 해서 그런지.
자, 한번 타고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챌린지 쓰리랑 챌린지 원, 투로 가는 라인은 다 지금 이제 운영이 종료가 됐어요. 씨 파이브 쪽만 지금 오픈이 돼 있어서 상급자 슬로프는 씨 파이브만 즐길 수가 있어요, 지금.
자, 하프파이프에 도착했고 아직 하프파이프 오픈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프파이프 이제 wall turn 같은 거 연습하시는 분들 아직까지 남아 있어요. 이렇게 지금 웰리힐리파크 하프파이프 진짜 웰리힐리파크의 상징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지금 이렇게까지 늦게까지도 폐장날까지 이렇게 하프파이프 한 번이라도 다, 더 타보고 싶어서 이렇게 즐기시는 분들 또 연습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올해 날씨가 따뜻하면서 정비하는데 오픈해 주시는데 큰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충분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 진짜 이렇게 오픈해주고 또 관리도 해주셔서 참 정말 감사한 시즌이었어요. 날씨 너무 따뜻해가지고 올해. 올해 마지막 하프파이프 riding 한번 해볼게요. 파이프 한번 타고 내려왔는데 bottom이 정설이 돼 있어요. 근데 지금 transition이랑 벽 쪽이 너무 울퉁불퉁하고 좀 얼어 있어서 지금 이렇게 wall 위에까지 올라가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고 아까 보타람 타는 거 보니까 <laughs> 그래도 잘 타더라고요. 근데 backside는 확실히 눈이 transition 쪽에 눈이 많이 때가 타서 backside는 지금 눈이 굉장히 많이 잡는 느낌이에요. 뭐 오늘 폐장날 그래도 아직 탈만합니다. 자, 어제 피닉스파크에서 riding을 했는데 피닉스파크에는 사람이 <laughs> 좀 많았어요. 근데 우리 웰리힐리파크, 저도 옛날부터 성우리조트 local이었고 웰리힐리파크 local이라서 이 웰리힐리파크 너무 사랑하는데 피닉스파크보다 진짜로 한 오십분의 일밖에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웰리힐리파크 진짜 내년에는 좀 사람들 많이 찾아주고 또 옛날처럼 옛날 성우리조트처럼 스노보드 메카의 명성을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riding 브라보를 한번 타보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오늘 브라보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riding 마쳤어요. 진짜 이제 이번 시즌 천구백이십 시즌 웰리힐리파크 날씨 따뜻하고 어, 스키장 측에서 어려움 좀 많았을 거라고 생각해요. 코로나도 있었고 좀 이제 사람이 좀 많아진다 싶었더니 바로 코로나가 터지면서 스키장 측 뭐 전국 스키장 올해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겨울 끝까지 남아서 이렇게 즐기시는 분들 모습 보니까 또 감회가 또 남다릅니다. 마지막 폐장빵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웰리힐리파크 내년에는 더 많은 사람 찾아오길 바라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